그러면 이제 소형 SUV 하면 무조건 코나인가요? 스토닉은?
다고 생각을 해요. 스토닉은 아니에요.
일큐 박일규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aobtv 이번 주 차량은 현대 코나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제 참 매력적이게 생긴 것 같아요. 일단 디자인부터 보시면은 합격입니다. 저희가 오늘 special guest를 모시고 촬영을 할 예정인데, 이렇게 저희 aobtv 채널을 통해서 자기 차량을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저희가 자발적으로만 하거든요. 제가 강제로 뭐 이렇게 연락해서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only 구독자분들을 그 신청을 받고 있는데, 혹시 원하시는 분도 있으면은 밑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메일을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 중 한 분이신데요. 일단 뭐 에이오비티비의 구독자를 <laughs> 저희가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? 네, 나와주세요. 아, 박수 소개해주세요.
삼 년차 직장인이고 뭐 코나를 구매해서 몰고 있는 차주입니다.
네, 코나의 실제 차주신 거죠.
네. 네.
코나를 지금 얼마나 타고 계신 거죠?
한 이천십팔 년 일월에 구매해서 지금 한 일 년 넘게, 좀 넘게 타고 있죠, 지금.
일 년 넘게.
네.
오, 그러면 딱 이제 코나 사실 롱텀 시승기 중 하나가 될 텐데, 코나에 대해서 이제 잘 아시겠네요. 그죠?
네, 사기 전에도 막 이제 그 신차 나오면 유튜브에 많이 뜨잖아요. 그래서 뭐 그것도 많이 찾아보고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들이랑 비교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 어, 아, 사실 코나랑 다른 차들 이제 큐엠쓰리도 있고, 그죠?
그쵸.
근데 기아의 그 스토닉, 스토닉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차 뭐 있을까요?
네네. 그때 티볼리랑 트랙스 이렇게, 네, 다섯 가지나 있었죠.
티볼리, 아, 쉐보레 트랙스. 근데, 근데 왜 코나를 선택하신 건가요?
일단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스토닉이랑 코나랑 같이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신차이기도 했었고, 근데 스토닉은 그 프라이드 있잖아요.
아,
프라이드를 기반으로 그냥 차체만 키운 걸로 알고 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코나는 이제 코나 만들면서 뭐 프레임을 일단 뭐 아반떼를 가지고 뭐 개조를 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, 일단 그 부분도 있었고, 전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
아, 음, 음.
그 다섯 가지 중에.
뭐 차 디자인이 사실, 예.
네.
그리고 이 차가 지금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차량인데, 그 차가 아반떼 스포츠 차량이랑 그 미션도 똑같고 엔진도 똑같다고 들었어요.
네. 네, 그쵸. 네.
뭐 굉장히 잘 나가는 편이죠, 사실.
뭐 일단 제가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를 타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잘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.
음,
솔직히 뭐, 일, 뭐 제가 주행하는 데 있어서 <laughs> 이렇게 막 모자르거나 뭐 그런 느낌은 잘 받기 힘들죠, 사실.
음, <laughs> 네. 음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장점으로 디자인을 꼽아주셨는데, 두 번째 장점 혹시 말씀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?
네. 그 주행 성능이 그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어.
뭐 저의 생-, 개인적인 생각뿐만 아니라 저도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걸 보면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, 저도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 이제 가끔 저도 스포츠 모드 이렇게 해놓고 좀 해보면 뭐 이 정도까지는 좀 괜찮네, 그 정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죠.
음. 오, 오, 오. 그러면 이제 코나 이거는 약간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면 좀 이렇게 단, 보완됐으면 하는 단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단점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자리가 사실 협소해요.
음,
그러니까 뒷자리가 되게 작아요.
아,
그래서 그거는 이제 차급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네,
그럼 저희가 이따 실내는 한번 제가 한번 카메라 한 바퀴 돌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뒷자리가 아마 키가 백팔십 이상이신 분들은 못 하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네, 좀, 네.
듣기로는. 뭐 그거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연비가 굉장히 좋다고 나와 있어요. 공인, 공식 연비가 십이 점 팔 킬로미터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, 네.
제 기억에는.
뭐 휠 인치마다 조, 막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한 그 정도가 보통 평균적으로 나오고, 저는 뭐 이제 제가 연비 주행을 한다라고 이제 하면은 뭐 진짜 그냥 실제 뭐 시내 주행한다 그러면 십삼에서 십사 이렇게는 나오는 것 같고, 진, 예.
오, 굉장히 좋은 편이네요.
그러니까 트립, 트립에 찍히는 거 기준으로 했을 때, 그리고 뭐 그 도시고속도로 이제 길게 이제 정속 주행을 하면은 제가 최고로 찍어봤던 게 이십이 킬로미터?
어, 어, 네. 어, 굉장히 잘, 오, 거의 웬만한 디젤 차량보다도 잘 나오는 편이네요.
네, 그 정도까지 찍어봤던 것 같아요. 그쵸.
그래서 가솔린 차량들이 이렇게 연비가 많이 좋아졌고, 뭐 일 점 육 터보의 듀얼 클러치 기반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연비가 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이 코나 차량을 구매를 하실 때 사실 가격이 코나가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조금 더 비싸다라는 의견이 좀 많았거든요. 처음 나왔을 때.
네, 그쵸.
이 차가 지금 모던팝 전륜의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인데 차량 실제 구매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이 차를 이천백팔십만 원에 실구매를 했고, 그 가격은 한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?
음.
그 정도 할인을 받았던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뭐 현대차 구매 이력이 있으면 부모님이 있어도 할인을 받을 수 있고, 또 이제 이 코나에 대해서 할인을 몇십만 원 또 하고, 사회 초년생인가 뭐 그렇게 구매할 때 이제 또 혜택을 조금 주더라고요.
아. 아.
제가 십팔 년도 일월에 구매를 했, 했는데 어, 작년 그 전년도 십칠 년도 십일월 차였나 약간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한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할인을 받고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죠, 그때.
아. 어, 그럼 굉장히 싸게 사신 편이네요.
네.
그리고 또 현대차는 또 자기들이 운영하는 그 캐피탈이나 뭐 리스 이런 게 굉장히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굉장히 저금리의 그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때 이제 현대 캐피탈 그 현대 카드 만들면서 사용하는 것도 있는데, 저는 그 딜러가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
아.
자기가 이제 캐시백 받는 것까지 이렇게 해주겠다, 뭐 그런 것도 있어서 그 방식으로.
어, 어. 그럼 이제 사회초년생으로서 모든 차량 유지비, 차값부터 보험비, 기름값을 모두 다 이제 혼자 부담하시는 건데 뭐 부담스럽지 않으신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?
뭐 이제 자기가 생활하는 패턴에 따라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, 사실. 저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 하는 취미 생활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, 뭐 이제 거의 뭐 친구들 만나서 뭐 커피 한잔 하는 게 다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돈 들어갈 데가 없어서 그렇게 뭐 부담스럽진 않아요.
음.
근데 이제 활동적이고 막 여기저기 다니는 분이 이렇게 전액 할부로 이렇게 하셔서 유류비까지 부담하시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음. 그럼 한 달에 지금 차값으로만 나가는 비용이 얼마나 되죠?
이거를 할부로 구매를 했고 음. 차 할부금으로만 지금 삼십구만 원, 한 달에 삼십구만 원.
오.
그리고 뭐 유류비는 한 이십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어, 유류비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네요.
네, 이십만 원 정도에 보험비는 일 년 정도를 운영을 했거든요. 그래서 무사고로 지나서 이 차를 실질적으로 보험 가입했을 때는 저는 칠십, 칠십만 원대 보험을 냈던 것 같아요.
음. 아.
네. 그리고 저는 또 운전병을 다녀와서 경력 인정도 해줘서 좀 보험비에 대한 부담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음. 아. 아. 아, 운전병도 이 경력 인정이 되는구나.
네, 그 운전병 다녀온 기간이 그 경력 인정을 해주, 해주더라고요, 보험사에서.
아. 아. 어, 그것도 몰랐습니다, 제가.
네.
그러면 이제 저희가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 텐데요. 한번 실내 옵션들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운전석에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할 텐데. 어이짜야. 어. 키가 백칠십육 정도 되신다고 하셨는데, 오, 굉장히 <laughs> 이제 높게 <laughs> 왜 이렇게
네. 네. 이게 제가 이 앞에 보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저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좋더라고요.
아, 어, 앞에가 다 보이네요, 이렇게.
네.
그 시동 뭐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이 당연히 있고.
네.
근데 이, 이 스크린이 참 마음에 들어요. 팔 인치 스크린이라고 했죠.
네, 맞아요.
그래서 뭐 내비도 그렇고.
네, 내비랑 후방 카메라 같이 돼 있는 건데
어, 이거 어떻게 돼? 네.
이것도 옵션이죠. 그러니까 여기는 기본으로 들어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옵션.
아, 아, 이거 이씨엠 룸미러랑, 아, 이씨엠은 아니고.
네. 이건 이씨엠은 아니고 그냥 하이패스도 옵션이고 다 옵션으로 넣어야 되고, 또 그러니까 이 모, 모던 팝을 선택한 이유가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.
아, 네. 네.
통풍 시트?
아, 통풍 시트.
통풍 시트랑 이게 다 들어가 있고 또 전방 주차 센서.
네. 어, 근데 핸들 열선도 있네요, 이쪽에.
네. 그래서 모던 팝을 고, 구매를 하려고 했었고 이제 옵션으로 좀 더 넣으려고 했어요.
네. 네.
막 휠도 일 인치 올리고 이쪽 에어컨 공조장치도 오토로 풀 오토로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재고차를 사다 보니까 원하는 색상에 원하는 옵션 이렇게 하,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.
아, 네. 음,
또 이제 만약에 저 원하는 대로 하려면 또 기간이 필요하잖아요.
음,
제작 기간이. 그래서 기다려야 되고 막 이런 것도 있어서 맞는 거를 최대한 맞춰서 살려고 했는데, 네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.
그쵸, 그쵸. 음. 사실 투싼도 고민해 보실 만한 가격대이긴 한데.
네. 그쵸. 저도 사실 투싼을 고민을 아- 해봤어요. 좀 이거보다 차도 좀 더 그, 좀 마, 차이가 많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투싼하고 이거하고 크기가.
그쵸, 그쵸.
투싼 사면은 약간 가솔린보다는 디젤이 더 이게 가- 마음이 가니까 그러면 또 이제 가격대가 뭐 일, 이백 차이가 아니라 뭐 한 오백 정도는 더 얹어야 요거랑 비슷한 옵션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사실상 그 오백 정도 하면은 이제 좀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사실상 이 차급 사는 그 사회 초년생 분들은 좀 일, 이백 차이도 사실상 이렇게 내 마음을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.
디젤. 그쵸. 그쵸, 그쵸. 어, 어, 굉장히 큰 차이죠, 사실. 그쵸. 무리 큰 차이죠. 그러면 이제 일단 썬루프는 옵션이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저 보여요.
네, 선루프도 옵션이 있는데 뭐 흡- 차에서 흡연도 안 하고 그러니까 뭐 선루프가 굳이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서 일부러 이거는 고려하지 않았고.
네. 음, 그러셨구나.
그러니까 이게 코나가 옵션을 되게 여러 등급으로 나눠놨어요, 사실. 그래서 되게 선택하기가 힘든데 그 동호회 카페 이런 데 가보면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옵션으로 이제 외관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이제 실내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그 트림을 이렇게 사람들이 올려놓은 게 있어요.
아, 음,
그게 모던 아트에 넣을 수 있는 실내 옵션을 다 넣는 거예요. 그 모던 아트면은 이제 외관 저 뭐지 헤드램프가 엘이디로 들어가요.
아,
이거는 지금 할로겐 프로젝션인데 이제 휠 십팔 인치로 들어가고 공조기도 오토로 들어가고 거기에 저 코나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combiner 타입 어, 그 옵션으로 있어요.
아. 공조기도 오토로. 어. 아, 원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오는구나, 옵션으로.
근데 이 차는 아예 선택을 못해요.
아, 선택할 수 없는 옵션.
네, 선택할 수 없어요. 그래서 모던 테크가 있고 모던 아트가 있는데 그 두 개는 이제 모던 테크는 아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모던 아트는 선택하면은 넣을 수 있고.
아, 아, 그래. 이 윗단계를 사야 그 옵션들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.
네, 네, 네. 그 아마 모던 테크, 모던 팝, 모던 아트 이 세 개는 가격이 같아요. 그 트림 가격 같은데 이제 옵션 뭐 넣고 뭐 넣고 이거를 차등을 둔 거죠.
그럼 이제 사실 이 차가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 있는데 정말 그렇게 변속이 좀 빠른 편인가요?
주행 모드가 있잖아요. 에코, 뭐 컴포트, 스포츠가 있는데 전 뭐 평상시에는 다 컴포트 해놓고 다니는데 뭐 변속이 막 안 돼가지고 그렇게 불편했던 적은 없고 이제 스포츠 해놓으면 일단 그거는 알피엠을 쓰기 위해서 변속을 좀 늦게 하잖아요.
그렇죠. 음, 그렇죠.
그렇죠. 그래서 그거 그거는 있는데 디씨티 이거 듀얼 클러치를 처음 할 때 살짝 어색한 게 언덕 올라갈 때 이제 주차장 같은데 지하 주차장 같은데 올라올 때 야- 이게 약간 얘가 일 단에서 이 단 이거 올라가는 헷갈려 하니까 이게 좀 초, 예, 초보 운전자는 약간 무서울 수도 있어요.
아, 헷갈려 하니까 얼타준다, 얼탄다 그러죠.
이게 막 갑자기 확 올라가가지고 예, 그런 부분 조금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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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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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아,
이게 그 말이 많더라고요. 디씨티니까 이제 꿀렁꿀렁 한다, 저속 주행에서.
음, 저속주행에서 그쵸.
근데 사실 컴포트나 에코 모드 하고 저속을 하면서 이게 차가 막 굴렁굴렁해서 힘, 막 불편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스포츠 모드 해놓고 저속이면은 이게 약간 꿀렁거림이 느껴지는데 그렇게 불편할 정도로 꿀렁꿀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재밌네요. 그럼 이제 뒷자리랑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?
그럼 제가 한번 뒷자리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<clears throat> 지금 차주분의, 잠깐만요. 차주분의 드라이빙 포지션을 맞춘 건데, 제가 이렇게 키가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뭐 몸집이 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앉을만 한데, 근데 머리가 좀 나중에 좀 닿을 수 있어요. 저보다 키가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크신 분들은 머리 좀 닿으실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솔직히 이 정도 불편한 거 없어요. 네. <clears throat> 괜찮은데요? 뭐 네트도 있고 뭐 스피커도 있고 뭐 창문도 다 있고 괜찮은데요? 네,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서. 네. 근데 트렁크가 그렇게 막 넓은 편은 아니에요. 솔직히 그냥 소형 그냥 해치백 차량의 사이즈긴 한데, 이 밑에 또 이 단, 그죠? 열어봐도 되나요?
네, 얼마요?
뭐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죠?
아니,
네. 이 단. <laughs> 아, 어, 세차용품이 이렇게 있네요. 오. 네, 이렇게 이 단으로 짐을 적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, 네.
거기 한 번 더 열 수 있어. 더 열고 열면 또.
아, 또 열 수 있어요? 아, 삼 단이구나. 여기 또 공구들이 들어가는 자리인가요, 여기는?
네.
오.
원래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요새 차량에는 스페어 타이어 잘 안 넣는 추세여서 그 자리를 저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
아, 그쵸, 그쵸. 어, 그럼 이제 뒤, 뒷자리도 접히고, 그죠?
네, 폴딩.
폴딩 되면 공간도 굉장히 넓어지죠.
네.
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코나를 보면서 느낀 게 에스유브이보다는 아마 조금 더 높은 해치백이 아닐까 싶거든요. 약간 현대 아이서티나 아니면 아이포티, 약간 그거를 좀 올려놨다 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차량은 굉장히 좋습니다. 저는 마음에 드네요. 역시 현대가 차를 굉장히 잘 만들어요. 솔직하게 말해서 소형 SUV 중에서는 코나가 아마 일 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현대 코나 차량을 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. 실제 오너분의 이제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고 실, 예, 실제로 이게 차량 구매할 때 많이 고민하고 그러니까 생각을 했던 거를 이제 누가 이제 제 지인이 차를 이, 이 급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었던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
음, 정말인가요? 약간 네. 그러면 이제 소형 SUV 하면 무조건 코나인가요?
꼭 그렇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.
스토닉은?
스토닉은 아니에요.
아, 스토닉, 에, 스토닉 아니랍니다.
스토닉은 아니에요.
네.
스토닉은 진짜 얘도 작은데 이거보다 더 작고 실제로 실내 공간도 더 작다고 들었어요, 저는.
아, 아, 실제로 더 작나요? 아, 아,
그래서 좀 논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티볼리랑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음,
근데 티볼리가 제가 보니까 좀 가성비가 좋더라고요.
음,
가격 대비 이렇게 갖춰져 있는 것도 많고.
음, 쌍용이라는 점이, 아.
그런데 이제 뭐 예, 쌍용이라는 점이 좀 걸리긴 하죠.
네, 오늘 저희 aobtv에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다음 편에는 어떤 차량으로 돌아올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